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42살 독거노총각 팩트 장인이라는 활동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팩트 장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내란 친위 쿠데타 1주년이죠. 그래서 제가 이 팩트 장인이 팩트에 입각해서 이렇게 특별 담화문을 발표하겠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이 정치를 국정 운영하시면서 지금 6개월 동안 엄청나게 부지런하게 일을 하시고 엄청나게 부지런하게 나라의 잘못된 부분들을 수습을 하고 계시죠. 저는 우리 대통령님의 건강이 참으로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 내란 척결을 하기 위해서는 온 국민이 힘을 합치고 관료들이 힘을 합쳐야 되는데, 이 기득권들, 친일파, 내란, 셉셉이, 잡범, 이 친일파들이, 이 내란 잡범들이 아직도 엄청나게 우리 대통령을 흔들고 있어요. 우리 이 대한민국을 망치는 거는 이 기득권 세력들이에요. 노인네들, 기득권 세력들. 그런데 이 대통령 한 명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 기득권 세력들을 척결하기가 엄청 버겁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통령님께서 지금 홀로 힘들게 기득권들과 맞서 싸우고 계시죠. 이럴 때일수록 우리 깨어나는 국민들이 대통령님을 지지하고 힘이 되고 응원을 해 주셔야지. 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젊은 미래 여러분들이 이 기득권들한테 선동을 당하지 말고, 우리나라는 썩을 대로 썩었기 때문에 개혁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가장 역사상 우리 개혁군주, 우리 이재명 대통령.